메가스터디 수학 일타 강사인 현우진 씨가 작년 6월 국세청에 자신에 대한 세무조사에 대해 뭘 하는지도 모르고 급하게 하는 느낌이었다며 비판했습니다. 어젯밤 유튜브 채널 피식대학의 피식쇼 코너에 출연한 현 씨는 작년 국세청 세무조사와 관련한 질문에 "정말 대대적인 세무조사였다. 보통은 개인을 조사하지 않는다. 나는 회사가 아니고 법인도 아닌데 그냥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꿀릴 게 없어서 다 보여드리라고 했고 컴퓨터까지 가져갔는데 본인들이 뭘 하는지도 몰랐다. 준비돼 있지 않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현 씨의 연봉은 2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되는데 그는 개인이라 60%가 세금으로 빠지고 세금을 잘 낸다고 덧붙였습니다. 현우진 씨는 작년 6월 윤석열 대통령의 킬러 문항 배제 지시가 6월 모의고사에 반영되지 않았다는 기사를 SNS에 올리며 9월 모의고사와 수능은 어떻게 간다는 거냐, 애들만 불쌍하다고 적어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지도부도 일부 사교육 강사들의 연수입이 수백억 원 하는 것이 공정한 시장 가격이라고 볼 수 없다며 초과 이익을 취한다면 범죄고 사회악이라고 주장했었습니다. 현 씨는 정부가 정확한 가이드를 주지 않았고 애들은 시키는 대로 무조건 따라야 하므로 한마디 한 것뿐이라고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한편 현 씨는 사생활 관련 질문에 부모님도 집 주소를 모르는데 스토커가 6명이나 찾아왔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사 딸린 마이바흐를 탄다고 했고 억대의 시계를 차고 수백만 원대의 명품 옷을 입고 나와 재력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현 씨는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수학과 출신으로 2010년 서울 대치동 학원가에 입성해 현재까지 수능 수학 일타 강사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